안녕하십니까. Houdini 플랫폼을 활용한 쿼터니언 기반 레고 블록 헤어스타일 자동화 및 시각화를 발표하게 된 인하대학교 디자인융합학과 윤해린입니다. 발표에 앞서 간략히 요약드리자면 레고 블록 기반의 구조를 활용하여 선형 정보에 내재된 머리카락의 곡률과 흐름을 시각적으로 재현하는 자동화된 생성 방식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레고 블록의 기하학적 단순성을 유지하면서도 헤어스타일의 복잡한 방향성과 패턴을 시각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연구 개요입니다. 해당 연구는 레고 블록을 이용하여 곡선적이고 방향성 있는 헤어스타일을 표현하는 방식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레고 블록은 기하학적으로 단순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배치 방식으로는 곡선과 방향성, 미세한 흐름 표현이 어렵습니다. 특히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는 정밀한 방향성과 회전 제어가 핵심입니다. 머리카락을 표현하는 방식은 일반적으로 곡선 기반의 라인을 활용하거나 voxel 및 mesh 기반 모델링이 대표적입니다. 사진 A를 보시면 포인트의 위치 정보만을 기반으로 블록을 단순 복제하여 배열하는 것이 기존의 방식이었는데요. 이것은 머리카락의 볼륨감과 입체적 두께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선형적 곡률 정보는 놓치기 쉽습니다. 특히 블록 구조체와 같이 기하학적 모듈로 전환할 경우 머리카락의 곡률과 방향성, 즉 컬의 흐름이 시각적으로 거의 드러나지 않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블록 기반 표현에 회전 정보를 결합하는 방식을 제안합니다. 그림 B를 보시면 제안된 방식은 각 블록의 회전값을 적용함으로써 컬의 방향성을 반영한 반복 구조를 생성하고 이를 통해 블록 단위에서도 곡률의 흐름이 시각적으로 인지될 수 있도록 합니다. 시각적 반복 구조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는 외부 데이터 기반의 프로시저 생성입니다. Houdini에서는 table import 노드를 활용하여서 텍스트 파일로부터 위치와 회전 등을 point attribute로 불러올 수 있으며 copy to point 노드를 통해 해당 위치의 object를 자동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방식은 attribute만을 통해 object를 복제하기 때문에 앞서 보여드린 그림 A와 같이 모든 블록이 동일한 방향을 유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곡률이나 방향성이 중요한 머리카락 데이터에서는 컬의 흐름이 시각적으로 표현되지 않는 한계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외부 파일에서 불러온 회전값을 quaternion으로 변환한 뒤 orient 속성에 매핑하여서 블록이 머리카락의 곡률과 흐름에 맞게 회전하도록 자동화하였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코드입니다. 해당 코드의 설명과 기존 방식과 제안 방식의 차이점은 슬라이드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Orient 속성을 활용하면 컬의 방향성이 손실되지 않은 상태로 블록 단위의 머리카락 흐름을 자연스럽게 재현할 수 있고 짐벌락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블록 구조체를 활용한 머리카락 시각화에서 핵심 요소는 곡률과 흐름을 정확하게 재현하는 것인데요. 기존 방식에서는 각 블록의 회전 정보를 수동으로 지정하거나 별도의 스크립트를 통해 코딩해야 했는데, 이러한 방법은 포인트 수가 많아질수록 반복 작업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오류 발생 가능성도 높아져 작업의 안정성이 떨어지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쿼터니언 기반의 orient 속성을 자동으로 생성하고 적용하는 방식을 활용합니다. 외부 텍스트 파일에서 불러온 rot 값을 quaternion으로 변환한 뒤 orient 속성에 매핑함으로써 블록 배치 과정에서 곡률과 흐름이 일관되게 반영되도록 하였습니다. 해당 파일에는 각 포인트의 3D 위치와 rot 값이 기록되어 있으며 geometric spreadsheet를 통해 위치 포인트가 자동으로 샘플링됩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각 블록의 회전값이 적용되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들을 구현하기 위한 Houdini의 노드 배치입니다. 노드의 설명은 슬라이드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결과 파트입니다. 그림 A에서는 rot값만을 copy to point에 전달했을 때 모든 블록이 동일한 축을 향해 복제되어 머리카락의 컬이 전혀 드러나지 않은 반면, 그림 B에서는 쿼터니언 기반의 orient 속성을 적용함으로써 각 블록의 곡률 방향에 따라 매끄럽게 회전하며 머리카락의 흐름이 명확하게 시각화되었습니다. 특히 곡선이 급격하게 휘어지는 구간을 확대해 본다면 rot 값을 적용한 방식은 블록 간의 단절이 굉장히 뚜렷하게 떨어져 있는 반면, orient를 적용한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배열되어 컬의 연속성이 유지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orient가 적용된 블록은 머리카락의 입체적 두께와 볼륨감이 rot 값을 적용했을 때보다 현저히 향상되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제한된 정육면체의 형태의 블록만으로도 3D 헤어 구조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음을 입증하였습니다. 전체 view입니다. 프레임 값을 이용해 각 프레임에 대응하는 텍스트 파일을 자동으로 참조함으로써 200프레임 이상의 시퀀스를 단 한 번의 네트워크 연결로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동일한 헤어스타일 데이터를 대상으로 여러 차례 렌더링을 반복 수행하더라도 노드에서 orient 파이프라인은 매 실행마다 결과의 일관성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였습니다. 기존의 수동 회전 지정 방식에서 발생하던 미세한 불일치나 누락 문제도 사라져 렌더링 품질과 작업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최종 결과물 시뮬레이션입니다. 해당 연구는 레고 블록 모듈이라는 제한된 기하학적 형태에 대해서도 머리카락의 곡률과 흐름을 자동으로 재현할 수 있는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쿼터니언 기반 회전 매핑으로 짐벌 lock 없이 연속적인 방향 재현이 가능하도록 하였고, 데이터 기반의 자동화를 통해 별도의 수작업 없이 처리하므로 대규모 시퀀스 작업 시간을 효과적으로 절감하였습니다.
밀도 기반 필터링으로 급격한 머리카락 움직임으로 인해 발생하는 블록 간 과도한 중첩을 제어하여 시각적 과생성 향상과 렌더링 부하를 효과적으로 완화하였고, 시각적 입체감 확보로는 LOT만을 적용한 방식에 비해 Orient 파이프라인은 블록 단위에서도 머리카락의 3D 볼륨감과 흐름을 더욱 뚜렷하게 표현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 파이프라인은 수동 조작이나 복잡한 스크립트 없이도 다양한 헤어스타일과 모션을 일관성 있게 시각화할 수 있으며, VFX, 애니메이션, 실감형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 가능한 확장성을 지닙니다. 향후 연구에서는 컬 강도에 따른 블록 스케일 조절, 다축 회전 지원, 사용자 인터페이스 연동을 통한 비개발자용 toolkit 개발 등을 통해 직관적이고 유연한 헤어 스타일링 시스템으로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